보시면 착하다. 착하다는 게 영어로 뭐예요? 착하다라고 하는 게 good이에요. good. goodness. 선하다, 착하다 다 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착한 것, 선한 것 성경에 나오는 개념을 보시면 어, 왜 착해야 되는가? 어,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God is so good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은 참 좋은 분이시다. 그러면 착함과 선함이 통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분이 없느니라. God is good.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라서 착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게 마땅한 것이고요. 두 번째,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때요? 어떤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선한 말씀.
선한.
네, 하나님의 말씀은요, 지독한 말씀이 아니고 쓰라린 말씀이 아니고 아프게 하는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은 착한 말씀, 선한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해지고 착해져야 되고요. 세 번째, 만일에 병든 사람에게 착한 일을 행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얻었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하는 대목이 나오거든요. 하나님의 구원이 결국, 결국은 어떤 일입니까?
선한 일.
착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 그래서 구원의 복음을 가리켜서 영어로 뭐라 그럽니까? 어떤 뉴스?
선한 Good news.
Good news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 우리가 전도하고 예수 믿고 해서 어, 복음을 전해서 어, 하는 일이 나쁜 일이 아니라 좋은 일이잖아요. 착한 일, 구원의 일은 선한 것이요 착한 일이다 어, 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네 번째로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에게
영광을 받으라.
무슨 일을 하라고요?
선한 일을
선한
네, 선한 일을 하라고요. 그래서 선한 일이고 착한 일이고 착한 일과 선한 일을 하라고 만들어 놓으셨지 우리를 다른 목적을 위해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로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열매 맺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착한 거 의로움.
예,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해야지 빛의 열매가 맺혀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 네.
여섯 번째는 이같이 너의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습니다.
하늘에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행해야 될 행위를 보시면 어떤 행실?
착한
선한 일.
착함과 선한 일과 진실함.
착한 행실, 선한 행실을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이에요.
옛날에 어른들이 맨날 그러시더라고요. 말썽 피우면 너 네 집 자식이냐 그러면서 <laughs> 꼭 엄마 아빠 망신을 주잖아요. 근데 착한 일을 하면 또 역시 너 네 집 자식이냐, 너네 엄마 아빠 참 기쁘시겠구나 하는 것처럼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착한 행실을 통해서 영광을 돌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라고 믿습니다. 여기 재밌는 얘기가 나와요. 어떻게 하여야 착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예, 천성적으로 착한 사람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 있으나 아마 극히 적을 것입니다. 이, 저는 이 이야기가 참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원래부터 착한 사람은 없다는 뜻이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선설도 있고 선악설도 있잖아요.
하나님이 제일 처음에 만드셨을 때는 어떻게 만드셨어요?
착하게.
착하게 만드셨고
착하게.
응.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This is good 그러셨어요.
예.
잘 만들었다. 근데 계속 그 선함과 착함이 유지가 됐는가 하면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지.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로 모두가 다 떨어져서 망가졌어요. 차를 새 차를 딱 사면 공장에서 나오자마자 깨끗하죠. 근데 우리가 다 그렇게 깨끗한 새 차의 모습으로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한 바퀴 굴린 것 같이 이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죄로 말미암아 다 스크래치가 나고 망가진 존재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요, 우리는 사람에 대해서 너무 기대할 수도 없고 실망할 필요도 없는 것이, 하나님이 맨 처음에 만드셨을 때에는 착하게 잘 만드셨지만 This is good. 그러나 인간은 아담과 하와 이래로 원죄를 가진 존재로서 그 안에 또한 악함이 있다 하는 것을 인정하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천성적으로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 있으나 어, 괜찮습니다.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멀리 있어요. 착한 사람이 있을 수 있으나 어, 다 착한 것은 아니니까 우리가 착해지는 길로 가야 된다. 예, 착해질 수 있다.
습관을 그래요.
우리가 다 착한 사람이 될 수 있다. 거기서 오히려 소망을 갖는 거예요.
행동 됐어.
만일에 거꾸로 다른 사람들은 다 착한데 너는 왜 안 착하냐? 그러면 기분 나쁠 뻔했어요. 근데 여기 오늘 이야기를 보니까 모든 사람이 본래부터 다 착한 것이 아니니까 우리는 착해질 수 있다. 그걸 가르쳐 주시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이 이렇게 살면서 내가 자꾸 얘기하는데 미움은 저절로 생긴대요.
네, 그럼요.
음, 그래서 그 착한 거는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러죠. 이쁜 거는.
네, 그 얘기 하셨던 것 같아요.
음,
미운 건 안 가르쳐줘도 미워하지만 착한 거는 가르쳐야 된다면 노력해야 된다.
노력을 해야 된다. 음.
오늘 그 얘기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나바라는 사람도 처음부터 착했겠느냐. 그리고 믿는 사람들이 다 처음부터 다 착할 거라고 기대하면 우리는 오히려 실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도 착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어, 어떻게 하면 착해질 수 있는가. 첫 번째는 착한 양심을 가져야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착한 양심, 착한 양심이 되려면, 이게 뭐 좀 말이 이상하네요. 착한 양심이 되려면 착한 양심을 가져야 됩니다. 어, 착한 사람이 되려면 착한 양심을 가져야 됩니다가 맞겠죠?
지는 타고나, 착한 지는 타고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사람에게 착함의 그, 그 최소한의 것은 다 주셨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또 그거에 대해서는 또 절망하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모든 사람이 다 착한 구석이 있다. 조금 가지고 있을지라도.
근데 환경에 의해서 많이 잘.
그럼요. 더 많이 망가진 사람이 있고 개발이 안 된 사람이 있다 뿐이지 모든 사람이 착해질 수 있는 그 뿌리와 씨앗은 가지고 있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 보시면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믿음에 관해서는 파선하였느니라. 가지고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버리니까 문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잘 유지하고 나아갔으면 괜찮았을 텐데 파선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착하게 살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뭘 가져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그 다음에 여기 말씀에 있는 거 보시면 착한 양심을
양심 가지고
가져야 돼.
예, 버리지 말고 킵해야 된다.
버리고 네. 그 믿음에 관한 것은
예. 그래서 믿음과 착한 양심을 계속 킵하고 있어야 우리가 착해질 수 있는 것이지, 예, 사람이 악해지는 사람들을 보면요, 그걸 포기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악해지기로 마음을 먹고 어, 이왕 버린 뭐 나를 누가 어떻게 하랴 하면서 악해지기로 마음 먹으면 계속 악해지는 것이고, 나는 그래도 착하게 살아야지, 나는 그래도 착하게 살아야지 하는 그 믿음과 착한 양심을 킵하고 있을 때에 착해질 수 있는 길로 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에도 선한 양심을 가지라 하는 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악한 것을 알 수 있는 양심을 누구에게나 다 주셨다는 거예요. 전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양심이라는 게 처음에는 뾰족한 삼각형이었는데 닳고 닳으면 동그래져가지고 아픈 줄도 모른다. 양심이 무뎌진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달아야 되고요. 또 구 장 십사 절에 보시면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냐. 더럽혀지고 무디어지고 죽은 것 같은 우리의 양심도 어떻게 될 수 있다고요?
깨끗하게.
예, 다시 깨끗해지고 회복될 수 있다고요. 그거를 믿는 게 우리 신앙입니다. 그렇잖아요. 세상은 우리에게 대해서 포기하고 아이고 저 인간은 뭐 소망이 없어. 그렇게 취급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가지는 소망은 뭐냐 하면요, 절대로 이 사람은 안 되겠다라고 포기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 그리스도의 피로 너희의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예수의 피로 거듭난다. 새 사람 되게 한다는 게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래서 어, 착한 사람 만들어주시는 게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피고 착한 양심을 가지고 있을 때에 착해질 수 있다. 뒤에도 계속 그 내용이 더 나오는데요. 두 번째, 예, 마음의 선을 쌓아야 됩니다. 오늘 조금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마음의 선을 쌓아야 됩니다. 음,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보시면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쌓는다라고 하는 것은 저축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저축한다, 저장한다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쌓아놓은 데서 뭐가 나오게 돼 있어요. 향기로운 것을 쌓아놓은 사람에게서는 향기가 나고 냄새나는 것을 쌓아올린 사람은